구독을 안 하면 까만 돌멩이로 때려줄 거야. 구독해, 임마!
비제이 준비 중인데 팁 좀 주실 수 있나요? 뭐 팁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초반에 제일 힘든 거는 외로움과의 싸움일 거예요. 진짜 악플과의 싸움이 아니라 외로움과의 싸움이 제일 힘들 거예요. 진짜 근데 방송을 이제 비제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. 막 그런 거 많이 물어봐. 뭐 해야 되냐, 캠 뭐 써야 되냐, 마이크 뭐 써야 되냐, 막 이런 거 주변에서 많이 물어본다? 뭐 근데 캠은 다 똑같은 거 쓰고 비제이들 거의 다. 뭐 물어보면은 막 이것저것 막 물어봐. 막 뭐가 어렵냐, 뭐가 문제냐, 이렇게 자꾸 물어보는데 항상 그 얘기를 하거든요. 제일 힘든 건 초반에 시청자가 진짜 안 들어올 거예요. 옛날에 그나마 내가 시작할 때는 막 그렇게 비제이가 지금처럼 많지 않아서 신입 여캠이라는 것 자체를 되게 신기했어. 그러니까 신입 비제이가 거의 없을 때여서 되게 신기해서 그래도 사람들이 좀 들어오고 채팅이 좀 있을 때였는데 요새는 밑에 보니까 이렇게 신입 검색해갖고 쭉 내리면 막 <clears throat> 진짜 이제 뭐 스무 명 이렇게 있는 방은 그래도 많은 거고 막 다섯 명 미만인 방이 진짜 많아요. 근데 이 다섯 명이 다 채팅을 쓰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채팅은 안 올라오고 혼자 계속 떠들어야 되는데 이게 채팅이 없이 혼자 떠드는 게 되게 힘든 거거든요, 진짜로. 비제이를 좀 오래 해가지고 이게 말하는 게 좀 익숙해지고 이런 사람들도 아니고 보면은 여기 신입 여캠이라고 막 해봤자 보면 다 방송한 지도 좀 꽤 된 사람들이야. 진짜 신입은 사람이 없어. 진짜 기운 빠진다니까? 이게 들어가기 무섭지, 맞아. 들어오면은 그 채팅 이 설정에 그 뭐야 입장할 때마다 그 뜨는 거 있어. 그래갖고 눈팅하려고 들어갔는데 막 갑자기 닉네임 부르면서 인사해가지고 막 어어 이러고 막 나가지도 못하고 막 눈팅하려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어 이설님 어서오세요 이러면서 갑자기 어 어 어, 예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어, 나, 나가기 되게 미안해지고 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. <clears throat> 들어가면 매니저 좀 갑자기 되게 되게 민, 민망하다니까. 그래서 사람이 없고 채팅이 없다는 게 되게 더 힘, 제일 힘들어요. 그게 일 순위로 힘들어 진짜.